오늘 내드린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10문제인데요. 미리 아침에 오시면 좀 꼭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미리 풀어보고 설명 듣는 게 훨씬 좋으니까. 예, 자세한 설명은 해설이 있으니까 그냥 간략하게 답으로 보고 여러분들이 공부할 수 있는 자료 드리는 거지, 이것도 자세하게 설명하고 이론도 자세하게 하고 문제 다 자세하게 풀고 이게 다 하기를 못해요. 시간 관계상. 그 점을 이해하시고 좀 여러분들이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틀린 것인데 답은 3번입니다. 법인의 임원 중 공인중개사가 아닌 자도 책임자 될 수 있다. X죠. 책임자는 공인중개사여야 됩니다. 다만 우리 프린트 3번 메뉴의 특수법인은 그러하지 아니합니다. 특수법인은 공인중개사 아니라도 됩니다. 그래서 문제 메뉴에 다른 법률의 규정은 고려하지 아니함, 이 말은 특수법인을 말하는 거죠. 지역농업, 농협, 농업협동조합법 등은 고려하지 않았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늘 했던 거 대표적인 문제 한 문제씩입니다. 오늘 처음에 했던 거 등록, 그 다음에 두 번째 했던 거 결격사유, 결격사유에 해당하는 자는 전형적인 기출문제 패턴이 이렇게 박스형 문제다. 피특정 의견인 결격사유 아니다. 니은은 형의 선고유예, 기소유예는 결격사유 아니고 집행유예는 결격사유라고 했죠. 집행유예는 유예기간 동안 결격사유고 선고유예, 기소유예는 결격사유 아니다. 그래서 니은도 결격사유 아니고요. 디귿은 집행유예는 유예기간 동안 결격사유다. 그 다음에 리을 자격 취소되고 3년, 등록 취소되고 3년, 이 법에 의해서 300만 원 이상 벌금 받고 3년. 우리 프린트 46번에 1번부터 4번까지 결격사유 나와 있습니다. 금고 이상의 형을 선고받고 그 집행이 종료되거나 집행을 받지 아니하기로 확정된 후 3년 미경과자 결격사유입니다. 3년짜리 46번에 1번부터 4번까지 3개 있습니다. 결격사유 관련된 거. 아, 3개가 아니고 4개 있습니다. 3번 분사무소에 대해서 옳은 것은 했는데 1번 다른 법률의 규정에 따라 중개업을 할 수 있는 법인의 분사무소인 경우에는 공인중개사를 책임자를 두지 않아도 된다. 맞죠? 2번 주된 사무소 소재지를 포함한이 아니고 제외한 시군구별로 설치하되 시군구별로 1개소를 초과할 수 없다. 2번 X. 3번 분사무소 설치한 경우 이를 설치하고자 하는 시군구에 신고하는 게 아니라 주된 사무소 등록관청에 프린트 4번의 세 번째 까만 별표 분사무소 설치 신고, 이전 신고, 분사무소에서 사용할 인장등록 모두 주된 사무소 등록관청입니다. 자, 그 다음에 그래서 틀렸고 4번은 분사무소 설치 신고하는 경우 국토부 장관이 결정 공고하는 수수료가 아니라 시군구 조례. 프린트 52번에 동그라미 3, 4, 5, 6 동그라미 52번에 동그라미 52번이 아니라 52번에 동그라미 5번 6번에 있습니다. 5번 6번 52번에 시군구 조례입니다. 시군구 조례.
5번 책임자는 공인중개사이어야 하지만 실무교육 받을 필요 없다 했는데 우리 프린터 실무교육 53번 표에 보면 있습니다. 53번 표에 그 가운데 실무교육 있죠. 가운데 표 5개 중에서 가운데 표가 있는데 실무교육 모든 임원 사원 전원 및 분사무소 책임자 소속공개사 다 실무교육 받아야 됩니다. 자격증 있는 임원 없는 임원 모두 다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3번에 1번이고요. 4번은 옳은 것은 1번 같은 시군구에는 분사무소 둘 수 없죠. 주된 사무소하고 같은 데는 둘 수 없죠. 주된 사무소가 속한 시군구를 제외한 시군구별로 설치하되 시군구별로 1개소를 초과할 수 없다. 그래서 1번 X. 2번은 인가받는 게 아니라 분사무소 설치 신고하면 됩니다. 3번 분사무소는 법인만 둘 수 있습니다. 회사만 지사 지점 둘 수 있습니다. 그래서 3번이 맞죠? 개인은 분사무소 둘 수 없다. 맞습니다. 그 다음에 4번 특수법인은 공인중개사를 책임자로 안 두어도 됩니다. 그래서 틀렸고 5번은 분사무소 책임자인 공인중개사는 등록관청이 실시한다. 실무교육은 등록관청이 실시하는 게 아니라 시도지사. 그래서 X고요. 자, 그 다음에 5번입니다. 옳은 것은 했는데 1번이네요. 상법상 회사 또는 협동조합 기본법에 의한 협동조합. 모든 임원 사원 전원이 실무교육 다 받아야 된다. 자격증 없어도 맞습니다. 2번은 자본금 5천만 원이어야 합니다. 1천만 원 X. 그 다음에 대표자를 포함하는 게 아니라 3번 제외입니다. 포함 X. 4번 법인이 아닌 사단은 등록할 수 있다. 안 됩니다. 공인중개사 또는 법인이 아닌 자는 안 된다. 소속공개사도 안 된다 했죠? 사단이 누굽니까? 예를 들면 동창의 이름으로 사무소 차릴 수 있다. 안 됩니다. 비법인 사단 안 됩니다. 5번 소유권을 반드시 확보해야 되는 건 아니다. 사용권만 확보하면 된다. 나무 건물에 개업할 수도 있다. 5번에 1번이고요. 6번 겸업할 수 있는 업무. 오늘 다 문제 풀었던 거 다시 보는 거예요. 겸업할 수 있는 거. 답은 5번이네요. 기역은 임대업은 안 되고 임대 관리대행 가능하죠. 임대업 안 됩니다. 임대업 하면 돈 되는데 돈 되는 건 못하게 해요. 외국 법인 진출을 막으려고. 니은 부동산 이용 개발에 관한 상담은 가능하고 개발업은 안 된다. 그 다음에 디귿 의뢰인의 주거 이전에 부수되는 용역 제공, 용역 제공, 이삿짐센터 도배업체 운영하는 거 용역 제공, 용역업은 안 되고 용역 알선만 됩니다. 알선.
리을 상업용 건축물 주택 분양대행 가능합니다. 미음 국세징수법에 의한 공매부동산에 대한 부동산이죠. 아까 우리 문제풀이에는 동산 X였죠. 부동산에 대한 입찰 신청 대리 가능합니다. 답 5번입니다. 7번 인장등록 틀린 것은 했는데 답은 5번입니다. 법인의 분사무소에서 사용할 인장은 분사무소 소재지 등록관청이 등록하는 게 아니라 주된 사무소. 프린트 4번의 세 번째 까만 별표 분사무소 설치신고, 분사무소 이전신고, 분사무소에서 사용할 인장등록, 분사무소 휴업신고, 폐업신고, 분사무소 업무정지 모두 주된 사무소 등록관청에 합니다. 주된 사무소 등록관청에. 8번 다음 달 10일까지 협회에 통보해야 될 사항이 아닌 것. 이건 우리 문제풀이책에도 있었죠. 답 2번입니다. 등록증 교부할 때는 통보하는데 재교부는 통보하지 않는다. 6가지 통보해야 되는 거 우리 프린트 25번에 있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9번 6월 초과하여 휴업할 수 있는 사유로 명문규정을 두고 있지 않는 것. 우리 기본 기출문제 문제집에도 있었죠. 질병으로 인한 요양, 그 다음에 징집으로 인한 입영, 취학, 임신, 출산은 있는데 선거에 따른 공직 취임하는 경우 6개월 초과해서 휴업할 수 있다는 명문 규정은 없습니다. 명문 규정, 법조문에 직접 있느냐 없느냐를 묻는 거잖아요. 명문 규정은 없다. 따라서 5번이 답이 되겠고요. 10번 게시해야 되는 것 등수 사보자 5개 게시해야 된다. 2021년 12월 31일부로 그 5번에 있는 부가가치세법 시행령 제11조에 따른 사업자 등록증. 사업자 등록증 이번에 보니까 600만 원씩 준 게 이게 부가가치세가 더 줄어든 사람만 주더라고요. 10원이라도 1원이라도 줄어든 사람만 줬죠. 600만 원씩 다 줬잖아요. 선거하기 바로 전날 다 줬잖아요. 신청하면 바로 즉시 뭐 그날 당일날 송금해 주더라고요. 부가가치세법 부가가치세가 줄어들었거나 아니면 면세사업자인 경우는 뭐 소득이 줄어들었다는 걸 입증해야 돼요. 부가가치세 이게 뭐 면세사업자가 아무나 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은 중개업은 면세사업자가 아니고 반드시 과세사업자고요. 단 간이과세사업자가 되느냐 일반과세사업자가 되느냐 그것 때문에 이걸 게시하라고 하는 거예요. 즉 일반과세사업자는 10% 부가가치세를 받을 수 있고 간이과세사업자는 4% 받을 수 있어요. 의뢰인한테. 받아가지고 개업공개사는 그걸 또 내야 되죠. 부가가치세는 직접세가 아니고 간접세잖아요. 우리 물건 사면 다 부가가치세. 밥 먹어도 식당에 11,000원짜리 밥 먹으면 밥값 10,000원, 1,000원이 부가가치세예요. 카드에 그렇게 찍히잖아요.
답 1번입니다. 1번. 실무교육 등수사보자 게시해야 되는 거. 등수사보자. 이게 사업자 등록증이 신설됐다고요. 등수보자에서 등록증 원본, 중개보수열표, 사업자 등록증, 보증설정 증명서류, 자격증 원본 게시해야 되고 소속공개사 자격증을 게시 안 해도 소속공개사가 처벌받는 게 아니라 개업공인중개사가 100만 원 이하의 과태료 처분을 받습니다. 그래서 10번에 답 1번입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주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